요즘 전 세계 바다 위에서 소리 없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조선업 이야기인데 단순히 배를 만드는 수준을 넘어 국가의 명운이 걸린 싸움입니다. 특히 지금 가장 마음이 급한 나라는 다름 아닌 세계 최강대국 미국이라고 할 수 있죠. 미국은 그동안 최고의 무기체계는 갖췄지만 정작 그걸 빨리 찍어낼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항공모함이나 군함을 하나 만들려고 해도 수년이 걸리는 거북이 속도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죠. 미국 정부가 이대로는 중국의 해군력을 따라잡을 수 없다며 비명을 지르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이 절박한 상황에서 미국이 가장 먼저 손을 내민 파트너는 바로 대한민국 조선소들입니다. 한국은 세계 최고의 건조 속도와 미친 정밀도를 동시에 갖춘 유일무이한 국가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미국 시장에 직접 들어가 배를 만드는 건 생각보다 훨씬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존스법이라는 강력한 법이 있어 미국 내 운송용 배는 반드시 미국에서 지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한국 조선사들은 미국 현지 거점을 확보하기 위해 대담한 인수작전을 시작했습니다. 그 선두에 선 기업이 바로 한화오션인데 미국의 필리 조선소를 인수하며 깃발을 꽂았습니다. 미국이 이토록 서두르는 사이 저 멀리 중국은 이미 거대한 괴물로 성장해버린 상태입니다. 현재 전 세계가 발주하는 배의 절반 이상을 중국 혼자서 싹쓸이하고 있는 게 현실이죠. 이천이십사 년 수주 점유율을 보면 중국이 무려 칠십 퍼센트를 찍으며 한국을 압도적으로 밀어냈습니다. 단순히 양만 많은 게 아니라 최근에는 항공모함까지 뚝딱 만들어내며 외양을 키우고 있죠. 중국 해군 함정 숫자가 이미 삼백칠십 척을 넘어 미국을 수치상으로 앞질렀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중국의 이 화려한 겉모습만 보고 겁먹을 필요는 없다고 조언합니다. 겉보기엔 대단해 보이는 중국 조선업의 이면에는 따져봐야 할 함정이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과연 중국은 어떤 전략으로 시장을 장악했는지 그 속사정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중국의 조선업 전략은 한마디로 민간과 국영의 투트랙 작전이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국가가 지분을 가진 거대 국영그룹과 효율성을 앞세운 민간 기업이 역할을 철저히 나눴죠. 가장 눈에 띄는 건 중국 선박공업그룹인 씨에스에스씨인데 최근 대대적인 합병을 거쳤습니다. 원래 두 개였던 국영 조선그룹을 하나로 합쳐서 이제는 거대한 공룡 씨에스에스씨만 남았죠. 놀라운 점은 이 씨에스에스씨라는 단일 그룹 산하에 무려 십구 개의 조선소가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국가 입장에서는 이 십구 군데 조선소에 각각 서로 다른 특수 미션을 하달할 수 있습니다. 너희는 항공모함만 파고 너희는 엘엔지선 기술을 따라잡아라 같은 지시가 가능한 구조죠. 이렇게 분업화된 경험치가 쌓이면서 중국의 기술 역량은 무서운 속도로 한국을 추격 중입니다. 특히 군함 건조는 이런 국영업체들을 통해 수익성보다는 국가적 목표를 위해 추진됩니다. 상업적으로 돈이 되냐를 따지기 전에 일단 기술을 축적하고 외형을 키우는 데 집중하죠. 여기서 중국의 가장 큰 무기 중 하나가 등장하는데 바로 선박금융이라는 시스템입니다. 배는 워낙 비싸서 아무도 일시불로 사지 않는데 중국은 국가가 돈줄을 꽉 잡고 있죠. 중국 국영은행들이 자국 조선소에 발주하는 선사들에게 엄청난 장기 대출을 해줍니다. 우리한테 배를 주문하면 돈 걱정은 안 하게 해줄게라며 파격적인 조건을 내거는 겁니다. 선박금융이 막히면 수주가 취소되기도 하는 이 시장에서 이건 엄청난 경쟁력이 됩니다. 한국은 정책자금에 의존하거나 금융권 눈치를 봐야 할 때 중국은 국가가 밀어붙이죠. 민간업체들 역시 정부가 조성해준 유리한 환경 안에서 자신들의 주특기를 발휘합니다. 중국은 전 세계에서 단일 국가 기준으로 선박을 가장 많이 보유한 나라이기도 합니다. 만약 경기가 안 좋아서 해외 주문이 끊겨도 중국은 우리가 만들고 우리가 쓰면 된다가 가능하죠. 자체 해운사들이 물량을 소화해주니 중국 조선소들은 망할 걱정 없이 공장을 돌립니다. 중국이 맹렬히 추격해오고 있지만 우리 조선업계 현장에서는 의외로 담담한 반응이 나옵니다. 십 년 안에 중국에 추월당한다는 경고는 이미 이십 년 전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거든요. 하지만 한국의 엔지니어들은 단 한 번도 고객에게 똑같은 제품을 들고 협상에 나간 적이 없습니다. 저들이 우리를 따라오기 위해 칼을 갈 때 우리는 아예 차원이 다른 신제품을 내놓은 것이죠. 이것이 바로 전 세계 선주들이 여전히 한국 조선소를 고집하는 결정적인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배는 한 번 사면 삼십 년을 써야 하는 자산인데 단순히 사는 가격만 싸다고 좋은 게 아니거든요. 십 년쯤 지났을 때 이 배가 얼마나 기름을 적게 먹고 튼튼한지가 수익성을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실제로 중고 선박 시장에서 한국산 배는 마치 감가상각이 적은 명차처럼 비싼 값에 거래됩니다. 처음에 조금 비싸게 샀어도 나중에 팔 때 제값을 받으니 결과적으로는 훨씬 이득인 셈이죠. 반면 중국산 선박은 시간이 흘렀을 때 처음 약속했던 퍼포먼스를 유지할지 아직 입증되지 않았습니다. 효율이 떨어지는 구형 배들은 지선으로 밀려나지만 한국산은 메인 시장에서 끝까지 살아남습니다. 이런 기술 격차를 유지하기 위해 우리 조선사들은 지금도 피나는 연구 개발을 이어가고 있죠. 이제 시선을 돌려 한화오션이 왜 미국과 호주의 조선소를 노리는지 그 전략을 살펴볼까요? 한화오션은 다른 경쟁사들과 달리 해외 사업장에 직접 진출해서 거점을 확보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현대중공업이나 삼성중공업이 미국 기업과 협력하는 간접 진출이라면 한화는 직접 주인이 된 거죠. 최근 호주의 오스탈 지분을 확보하려 했던 것도 미국 내 미군 함정 사업을 겨냥한 포석입니다. 오스탈은 호주 기업이지만 미국 법인을 통해 이미 미군 군함을 활발하게 건조하고 있거든요. 필리조선소 인수 역시 미국 현지에서 직접 배를 만들 수 있는 한국형 기지를 세운 것입니다. 다만 이런 파격적인 행보에 대해 경쟁국인 일본은 상당히 민감하고 불편한 기색을 내비칩니다. 자신들이 수주했던 프로젝트의 보안 정보가 한국 측에 넘어갈까봐 전전긍긍하는 모습이죠.
사실 미국이 지금 가장 목말라 하는 것은 다름 아닌 압도적인 진행 속도입니다. 아무리 좋은 설계도가 있어도 미국 현지에서는 배 한 척 만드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의 거대 인프라를 활용하려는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한화가 직접 인수를 택했다면 에이치디현대와 삼성중공업은 강력한 파트너십 전략을 펼칩니다. 에이치디현대는 미국의 헌팅턴 잉걸스와 삼성은 제너럴 다이나믹스 산하 조선소와 손을 잡았죠. 특히 삼성중공업은 최근 나스코 조선소와 협력하며 미국 방산시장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굳이 군함을 만들어 본 적이 없더라도 한국의 상선 건조 능력만으로도 충분히 승산이 있습니다. 미국이 필요로 하는 건 무기뿐만 아니라 엘엔지 벙커링선 같은 복잡한 지원 선박들이거든요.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개념이 등장하는데 바로 선박의 모듈형 건조 방식입니다. 한국에서 배에 커다란 덩어리들을 미리 만든 뒤 이걸 미국으로 실어 나르는 방식이죠. 그 거대한 배를 어떻게 옮기지 싶겠지만 배의 절반을 통째로 끌고 가는 것도 가능합니다. 엔진룸만 갖춘 깡통 상태의 허를 만들어서 자력으로 미국까지 보내는 기발한 방법도 있죠. 이렇게 하면 미국은 느린 기초공사 단계를 건너뛰고 마지막 조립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한국 조선소 입장에서는 국내 설비를 그대로 돌리면서 대규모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기회죠. 굳이 복잡한 무기 체계를 싣지 않아도 배의 뼈대만 완벽하게 만들어 보내면 끝입니다. 설계도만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다면 한국의 정밀도는 미국이 따라올 수 없는 수준이니까요. 이런 협력 모델은 미국 내 노동력 부족 문제와 느린 공정 속도를 단번에 해결해줍니다. 결국 미국의 시급함과 한국의 효율성이 만나 거대한 조선 동맹이 형성되고 있는 셈이죠. 상선에서 쌓은 노하우가 이제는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방산 영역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 조선소들은 단순히 배를 만드는 곳을 넘어 글로벌 물류의 심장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최근 인도를 새로운 거점으로 낙점하며 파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왜 하필 인도일까라는 의문이 생기겠지만 여기엔 치밀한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인도는 지금 전 세계에서 인건비가 가장 낮으면서도 성장 잠재력이 폭발하는 신시장입니다. 우리 조선사들이 울산이나 거제도에서 중국의 저가 물량과 맞붙는 건 현실적으로 쉽지 않죠. 한국의 높은 인건비를 고려하면 중국이 밀어붙이는 박리다매 전략에 대응하기가 버겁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국은 아예 인도를 제이의 생산기지로 삼아 중국의 저가 공세를 맞받아치려 합니다. 특히 인도는 화학 제품을 비롯해 엄청난 양의 산물을 전 세계로 수출하는 무역 대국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인도는 정작 자기네 물건을 실어 나를 배가 없어 남의 나라 배를 빌렸었죠. 수출은 많이 하는데 운송비는 해외 선사들에게 고스란히 퍼주는 아까운 상황이 반복된 겁니다. 인도 정부도 이제는 우리 배는 우리가 직접 만들어 쓰자며 국적 선사 육성에 나섰습니다. 앞서 본 중국의 자체 소화 모델을 인도 역시 그대로 따라가려 하는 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은 인도의 이런 니즈를 파고들어 기술을 전수하고 함께 조선소를 키워가려 합니다. 중국의 저가 모델에 대응할 수 있는 가성비 라인업을 인도 현지에서 생산하겠다는 전략이죠.
사실 지금까지 인도는 배를 만드는 것보다 해체하는 나라로 더 유명했던 곳입니다. 수명이 다한 거대 선박들을 해안가로 끌고 와서 하나하나 뜯어내는 해체 산업이 발달했었죠. 하지만 이제는 단순한 해체를 넘어 수리와 신조까지 이어지는 고부가가치 산업을 꿈꾸고 있습니다. 인도는 상선뿐만 아니라 해군력에서도 이미 세계적인 수준을 자랑하는 강력한 국가입니다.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할 정도로 국방기술이 높지만 정작 군함은 수입산이 대부분이었죠. 상선과 특수선 모두에 목마른 인도에게 한국의 조선 기술은 그야말로 가뭄의 단비와 같습니다. 결국 인도는 중국을 견제하려는 한국 조선업의 가장 강력하고 완벽한 파트너가 될 전망입니다. 결국 한국 조선업의 미래는 단순히 배를 잘 만드는 것을 넘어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데 있습니다. 미국과는 방산과 기술 동맹을, 인도와는 생산기지 동맹을 맺으며 거대한 삼각구도를 완성하고 있죠. 중국이 물량으로 밀어붙일 때 우리는 전 세계 곳곳에 우리만의 거점을 심어 대응하고 있는 겁니다. 한 번도 같은 제품으로 협상한 적이 없다는 엔지니어의 말은 우리 조선업의 자존심이자 핵심 전략입니다. 저들이 십 년을 쫓아오면 우리는 이미 저 멀리 이십 년 뒤의 기술로 달아나 버리는 초격차를 유지해야 하죠. 특히 한국에서 만든 거대 모듈을 미국으로 보내 조립하는 방식은 조선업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꿀 것입니다. 이는 미국의 시급한 갈증을 풀어주면서도 한국의 건조 역량을 극대화하는 가장 영리한 해법이 될 테니까요. 이제 바다 위를 떠다니는 배는 단순한 운송수단이 아니라 한 국가의 기술력과 외교력을 상징합니다. 일본이 우리의 행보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중국이 우리를 맹추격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위기 때마다 기술로 승부수를 던졌고 그 결과 중고시장에서도 명품 대접을 받게 됐죠. 앞으로의 십 년은 상선과 군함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친환경과 스마트 기술이 바다를 지배할 것입니다. 수소나 암모니아를 연료로 쓰는 미래 선박 시장에서도 한국은 이미 가장 앞줄에 서서 길을 닦고 있죠. 인도라는 새로운 엔진과 미국이라는 강력한 파트너를 얻은 한국 조선업은 이제 거침없이 나아갑니다. 중국의 거센 파도가 몰려와도 우리만의 정밀함과 속도라면 충분히 넘어서고도 남을 저력이 있으니까요. 이십 년 전에도 들었던 중국에 잡힌다는 말은 역설적으로 우리가 계속 발전해야 할 이유가 되었습니다. 현장에서 땀 흘리는 엔지니어들의 노력 덕분에 한국산 배는 오늘도 전 세계 바다를 안전하게 누빕니다. 조선 강국 코리아의 위상은 이제 방산과 기술력을 결합한 바다의 지휘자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번 여정을 통해 우리는 한국 조선업이 얼마나 치열하게 고민하고 준비해왔는지 확인할 수 있었죠. 바다는 넓고 해야 할 일은 많지만 우리의 기술은 이미 그 바다보다 더 넓은 미래를 보고 있습니다. 세계를 선도하는 한국 조선업의 대항해는 이제 막 새로운 장을 열었을 뿐입니다. 감사합니다.